부부는 한없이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 동네 뒷산을 찾습니다.
빵은 좋아하면서
케이크를 제일 좋아하던 철부지 막내 아들 성준이가 이곳에 잠들었기 때문입니다.
성준이 과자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성준아, 아버지 왔어. 아버지 보여? 아버지는 안 보이는데.
성준이의 나이 겨우 9살, 꽃도 피워보지 못하고 떠난 아들 생각에 부모는 가슴이 미어집니다.
이게 성준이가 음료수를 이거 사졸락거리는, 병실에 누가 있을 때 이게 사졸락거리는 게.
도대체 성준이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저녁 먹으면서 밥 한 숟가락 딱 먹고 올리내고 죽 한 숟가락 먹고 그것도 넘기지도 못한 채로 다 애가 올리고.
진단명은 흔히 맹장염이라고 불리는 충수염. 곧이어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수술을 잘했냐고 물으니까 늘 하는 대로 했다 이카더라고요.
수술이 무사히 끝나 의식을 찾았던 성준이. 그런데 그날 밤 고열이 동반된 호흡곤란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또 열난다고 막 얼음을 막 양쪽에 갖다 대더라고요. 손이 이어서부터 새파랗더라고. 귀를 이렇게 몸에 갖다 대더니만 숨을 안 쉰다.
멈춰버린 심장은 끝내 돌아오지 않았고 성준이는 작별 인사도 하지 못한 채 가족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맹장수술하고 이래 잘못됐다는 거는 노수에서도 못 들어봤고.
부모는 알고 싶습니다. 성준이가 왜 이렇게 짧은 생을 살다 가야만 했는지.
있는 데는 좋아? 그래도 아버지 엄마 있는 데가 좋을 텐데, 그장. 아버지가 못 지켜줘서 미안하다.
네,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 박사님, 배가 아파서 병원에 찾아간 아이가 사망에 이르게 됐는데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진단은 급성 충수돌기염, 흔히들 맹장염이라고 하는 그런 병으로 나와 있는데요. 특징적으로는 오른쪽 아랫배가 아픈 것이 충수돌기염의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성준이 같은 경우는 수술을 하려고 들어가 봤더니 고름이 차 있는 복막염의 상태였다고 판단이 됩니다.
사실 맹장수술 받은 사람들 주변에서 많이 봤는데 이렇게 위험한 병이라는 생각은 안 들던데. 네.
예, 염증이 진행돼서 고기에만 있는 상황에서 수술을 제대로 해서 딱 떼어내게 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염증이 퍼져서 성준이처럼 다 퍼졌든가 더 심하게 돼서 패혈증으로 갔든가 이러면 충분히 사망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부부는 억울한 마음에 의무 기록을 살펴보지만 그 내용을 알기란 어려웠습니다.
이거는 모르지 무슨 내용인가. 농사 짓는 사람이 뭐 이걸 뭐 알아야지 모르는데.
처음 복통이 시작됐을 때 성준이는 인근 병원을 먼저 찾았다고 합니다. 그곳에 도착한 시간은 저녁 10시경이었는데요.
애가 장이 막혀서 1초가 급하다고 수술할 수 있는 병원으로 가자.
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마음이 막 이상하는 기라 가다가 죽을까 싶어가지고
CT 검사 결과 장폐색 소견을 보여 수술을 할 수 있는 대학병원으로 급히 이송됐습니다. 그런데 어찌 된 일인지 바로 수술을 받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1초가 급하다고 들어간데 애는 수술은 들어가지도 않고
내가 찾아댕겼어요. 수술 언제 할란거 간호실로 이리 찾아댕겨 저 가라 여 가라 오전 중으로 할란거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더라고.
결국 응급실에 도착한 지 9시간 뒤에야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밥 먹는 시간을 6시간을 지나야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애를 아침까지 방치가 된 거죠, 응급실에서는.
통상 수술 전 6시간에서 8시간은 금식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건데요. 이에 병원 측은 수술 전 복부 신체 검사 결과 응급한 상황이 아니라 판단돼 금식 시간을 지켜서 수술했으며 모든 의료 행위는 적절했다는 입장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이거 타고 집에 엄마 아빠 따라 집에 가는데 사랑해 뽀뽀 그게 지가 한 마지막 말이고 억울함을 풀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애를.
네, 과연 무엇이 성준이를 죽음에 이르게 한 걸까요? 네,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병원 측에서 작성한 사망진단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열성 경련에 의한 호흡부전이라고 나왔거든요.
네.
일단은 그 직접 사인의 그 종류가 호흡부전이라는 것은 조금 상식적이지 않고요.
네.
모든 사람이 사망에 이를 때는 숨을 안 쉬거나 심장이 멎겠죠.
네.
그거는 상식적인 얘기라 당연한 거라 빼도 되는 거고요. 보다 중요한 것은 그럼 열이 왜 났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부검이 안 나와서 저희가 100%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패혈증이라든가 어떤 염증, 전신적인 염증에 관련된 상황이 성준이를 죽음으로 몰고 가지 않았나라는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9시간이 지나서 수술이 이루어졌어요. 도착하고. 박사님이 그런 같은 상황이었다면 다르게 하셨을까요?
직접 보지는 못하셨지만.
아기가 이 정도가 됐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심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한 번 더 얘기는 했을 것 같습니다. 상태 안 좋은데 빨리 하는 게 낫지 않겠냐고 조언을 해줄 수는 충분히 있었을 것 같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조금 늦지 않았나. 빨리 했다라면 이러한 상황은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판단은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수술 전에 금식을 해야 되니까 시간을 뒤로 해서 수술을 하자고 한 건데 응급 상황에서도 이렇게 금식이 많이 중요한가요?
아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금식이 수술을 못하는 그런 조건, 절대적인 조건 중에 하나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환자의 상태를 본 의료진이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를 계획하고 그거에 따라서 치료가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한데, 아마 새벽 2시, 1시 이렇게 아주 심야 시간대에 응급수술을 해서 얻는 이익보다는 일과 시간이 시작됐을 때의 정규 수술로 하는 것이 위험성이나 이런 쪽으로 봤을 때 이익이 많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다만 심야 시간대와 그다음에 시기적으로 연휴 이런 게 가만히 됐을 가능성은 배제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수술 시간을 미룬 거에 대한 근거는 기록이 다 남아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CT상에서 대장이 회전돼 있고 소장은 굉장히 이제 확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염증 수치인 WBC가 28,000, 정상이 한 만이니까 28,000까지 올라갔다면 굉장히 염증이 심한 상태로 보여질 수 있고, 또 심장 박동도 100회 정도가 정상인데 142회로 굉장히 올라가 있고요. 또 복부를 이렇게 진찰해 봤더니 눌렀을 때도 통증이 있고 손을 뗄 때도 통증이 있다고 나오는데 이거는 복부 전반에 복막염이 있다라는 그런 소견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레지던트도 이 환자를 진찰하고 응급수술이 필요하다, 이렇게 진단을 내려놓고 금식 때문에 수술 못한다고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네.
기록을 보면 응급실 기록에서는 6시에 마지막 식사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외과 의사는 전날 밤 9시라고 했어요.
네.
근데 그러면 다음날 새벽 한 3시경에는 충분히 수술을 할 수 있었는데 이 무렵에 금식 때문에 수술 못한다 이렇게 기재를 해놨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환자가 사망하는 데 영향을 미쳤다고 한다면 수술 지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성준이의 죽음에 대한 원인이 좀 빨리 밝혀져서 가족들의 답답한 이 마음이 좀 풀렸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